아, 우리 수학도둑 친구.
누나 기분이 너무 좋아요. 내일이 드디어 고등학교 3년 내내 보지 못해서 미칠 뻔했던 슈퍼볼이 하는 날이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슈퍼볼이가 뭐야?
내일을 위한 금주 이제 10시간만 참으면 된다.
슈퍼볼이 뭐예요? 아, 또 요즘 애들 진짜 언어 어렵게 한다 진짜. 아, 미식축구? 아니, 미식축구라고 하면 되지! 아니, 미식축구면 미식축구라고 하면 되지 뭘 슈퍼볼이야. 슈퍼볼 연병. 경기 이름이 슈퍼볼이야? 어, 미안하다. 몰랐어요. 어, 몰랐어. 다음부터 조심할게요. 모르고 그럴 수도 있지! 다음부터 제가 조심할게요. 나도 모르는 용어인데 어떡해요? 어? 나도 모르는 용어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아, 미안해. 미안하다고요. 어. 10,000원 후원해주셨으니까. 어, 미제잖아 또. 그리고. 씨발 새끼가 꿈 짓밟네 개새끼가. 다음 돈 해볼게요.